부산 자갈치 시장. 생선을 뜨는 칼보다 무서운 건 사람이고 그 사람들 사이에서 진짜 전설은 조용히 회를 썰고 있습니다. 한때 조직의 오른팔, 지금은 전어 한 마리에도 정성을 다하는 여인. 서울 조폭들도 건드리지 못했던 그 이름. 자갈치의 땡초 누님은 그렇게 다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이건 칼보다 마음이 더 단단했던 한 여인의 두 번째 인생에 대한 기록입니다. 그 안엔 칼날보다 더 날카로운 선택, 그리고 피보다 더 짙은 책임이 있었습니다. 부산 자갈치 시장. 매일 아침 어묵 냄새와 고등어 비린내, 사람들의 고함이 한데 섞인 살아있는 현장입니다. 장사하는 사람들은 비린 손으로 서로 인사를 주고받고 구수한 사투리 속에서 흥정은 곧 예술처럼 펼쳐집니다. 이곳 상인들은 거칠지만 따뜻하고 투박하지만 정이 깊습니다. 누군가는 낡은 저울 하나로 삼십 년을 버텼고 누군가는 가게 문 앞에 죽은 남편 사진을 붙여놓고 장사를 이어갑니다. 이런 자갈치 시장에도 철칙이 하나 있습니다. 시장 안 일은 시장 안에서 끝낸다. 그래서 외부 세력이나 불안당이 들어오면 모두가 조용히 서로를 봅니다. 누가 나서줄까? 누가 지켜줄까? 그리고 그 중심에는 묵묵히 회를 썰며 살아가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새벽 다섯 시. 푸르스름한 어스름 속 가장 먼저 문을 여는 집이 있습니다. 문신이 소매 밖으로 흘러나오고 반소매 티셔츠엔 고등어 비늘이 묻어 있습니다. 머리엔 빨간 수건, 등짝엔 정직이라 새겨진 큰 글씨. 그녀가 바로 자갈치의 전설 땡초 누님. 사람들은 모릅니다. 그녀가 왜 조용히 시장에 들어왔는지. 다만 어쩌다 그 문신을 본 사람은 다신 되묻지 않습니다.
그 손에 들렸던 건 회칼이기 전에 다른 칼이었다 카더라.
노인들은 귓속말로 말합니다.
그 여자 옛날에 서울 쪽 조직에서 뭐 했다 안카나.
하지만 그녀는 절대 과거를 말하지 않았습니다. 생선만 정직하게 자를 뿐입니다. 그녀의 이름은 순옥. 구십 년대 초 서울 장안의 뒷골목에서 칼 좀 쓴다 하면 빠지지 않던 이름이었습니다. 조직의 막내로 시작했지만 칼솜씨 하나로 조직의 높은 자리까지 올라가게 되었죠.
불의를 보면 못 참는 성격 덕에 위계질서보다 정의를 택했고 그 때문에 위에선 그녀를 경계했지만 밑에서는 따르는 이가 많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후배 조직원이 억울하게 희생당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녀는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윗선의 명령을 어기고 배후 조직에게 단독으로 찾아가 정면 대결을 벌였습니다. 그 사건은 결국 순옥이 미쳤다는 소문과 함께 조직 내 불운율을 깬 사건으로 기록됐습니다. 하지만 그 사건 이면에는 그녀만 알고 있는 진실이 있었습니다. 그 후배는 순옥이 몰래 키우던 아이였었는데 어릴 때부터 거둬 키웠고 친자식처럼 아꼈습니다. 그 아이가 조직의 실수로 희생되었을 때 순옥은 결심했습니다.
이 세계는 나와 맞지 않는다.
그녀는 조직을 떠나는 대신 모든 것을 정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녀가 했던 일은 보스의 사인을 받고 실패한 작전 보고서에 자기 이름을 스스로 올리는 일이었습니다. 조직에서는 공식적으로 사라진 사람으로 처리되었고 그녀는 홀연히 부산으로 내려왔습니다. 그곳이 자갈치 시장. 그녀가 그곳을 택한 이유는 단 하나. 누구도 그녀를 기억하지 않는 곳에서 조용히 칼을 들고 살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이번엔 생선을 위해서. 자갈치 시장의 평온은 겉보기엔 단단해 보였지만 내부적으로는 몇 달 전부터 작은 균열이 생기고 있었습니다. 서울 쪽에서 슬그머니 내려온 낯선 얼굴들이 시장 주변을 어슬렁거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물류업체라고 소개했지만 상인들은 곧 눈치를 챘습니다. 계속되는 접근, 낮은 목소리의 권유, 거절할 수 없는 조건들. 누군가는 받은 돈을 돌려주려다 밤새도록 가게 문을 두드림당했고 누군가는 가족을 핑계로 가게를 접어야 했습니다. 시장 사람들은 위협이 조금씩 가까이 다가오고 있다는 걸 알면서도 쉽게 입을 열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배경에는 양지회라는 조직의 이름이 붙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양지회는 서울에서도 꽤 악명 높던 조직이었지만 한동안 조용히 사라졌다가 최근 다시 부산 일대 재진출을 노리고 움직이기 시작한 상태였습니다. 특히 자갈치 시장처럼 오래된 상권은 한번 잡으면 마치 고정 수익처럼 안정적이었기에 노림수로 삼기 충분했습니다. 양지회의 실질적인 수장 장 대표. 그는 겉보기엔 유능한 사업가였지만 사실상 수년간 조직을 장악해온 실세였습니다.
그리고 그 장 대표는 예전에 순옥과 함께 칼을 들었던 인물이기도 했습니다. 장 대표는 자갈치 시장에 대한 보고를 받자마자 눈썹을 찌푸렸습니다.
마지막 횟집. 거기 여자가 좀 이상하다고?
보고를 올린 부하가 조심스럽게 대답합니다.
사람들이 땡초 누님이라 부르는데 무서울 정도로 조용하고 칼 쓰는 폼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장 대표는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설마 순옥이냐?
그는 직접 확인하러 내려가기로 결심합니다. 단순한 상권 확보가 아닌 오래된 그림자와의 마주침을 예감하며 그렇게 양지회는 먼저 시장 외곽 노점부터 시작해 점점 안쪽으로 파고들었고 협박과 회유, 장난 같은 위협이 반복되면서 많은 상인들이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자갈치 시장은 서서히 무너지고 있었고 사람들의 눈은 점점 한 곳을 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구석진 가게, 땡초 누님이 묵묵히 회를 써는 그 자리. 그리고 결국 마지막 타겟이 결정됐습니다. 양지회는 자갈치 정리의 최종 순서로 순옥의 가게 문을 두드리기로 합니다.
이 집이 마지막이네.
검은 정장을 입은 남자 두 명이 순옥의 가게에 들어섭니다. 말없이 앉은 순옥 앞에 참치 대가리를 툭 던지며
우리가 장사 좀 도와줄라꼬요.
그 순간 순옥의 손목이 멈추고 조용히 참치 대가리를 쪼개며 말합니다.
도움은 칼로 하는 게 아니다. 말로 혀.
조폭 중 한 명이 생선을 발로 차는데 그 순간 순옥의 눈빛이 바뀌고 칼을 든 채로 천천히 걸어 나온 순옥.
가만히 있는 생선한테 발길질하는 인간은 사람한테도 그렇지.
그녀는 조폭의 손등 위에 살짝 칼끝을 스치듯 얹습니다. 살은 베이지 않았지만 공기는 얼어붙습니다.
지금 나가는 거야. 무사히 돌아갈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다.
조폭은 당황해 주춤하고 동료가 그를 붙잡고 도망치듯 나갑니다. 순옥은 다시 조용히 회칼을 씻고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생선 손질을 이어갑니다. 그날 밤 순옥 앞에 한 남자가 서 있습니다. 그는 고급 양복을 입고 있었지만 얼굴엔 지워지지 않은 당혹감이 서려 있었고
순옥아, 진짜 너였냐? 내가 본 그 칼질 딱 너였어.
그는 바로 장 대표, 예전 같은 조직에서 함께 활동했던 인물입니다. 그러나 지금 그의 눈엔 놀람과 당황, 그리고 오래된 빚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습니다.
자갈치 시장 마지막 횟집 여자가 내가 됐을 줄은 몰랐다. 여긴 내 이름조차 지워진 줄 알았거든.
순옥은 말없이 그를 바라봅니다.
오랜 세월 동안 무수한 기억이 교차하는 눈빛으로
철수야, 아직도 칼 쥐고 살더라. 넌 변한 게 없구나.
장 대표는 고개를 숙이며 낮은 목소리로 말합니다.
그때 네가 내 대신 책임졌지. 윗선 눈치 보느라 널 밀었고 네 이름을 지웠다. 난 아직도 그 빚 못 갚았다.
그는 담배를 꺼내 들며 조용히 웃습니다.
넌 사라졌고 난 위로 올라갔지만 지금 보니 누가 이긴 건지 모르겠다.
순옥은 차분히 말을 잇습니다.
너는 나한텐 빚쟁이였겠지. 하지만 여긴 그런 거 따지지 않아. 내가 원하는 거, 이 동네 사람들만 지키면 돼.
잠시 침묵이 흐르고 장 대표는 눈길을 떨구며 돌아섭니다.
그날 이후 널 잊은 적 없어. 하지만 이제 더 이상 날 위해 칼 들지 마. 이 시장 내가 손 뗀다.
무력 시위는 결국 없었습니다. 조직은 더 이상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고 그 다음 날 자갈치 시장은 기묘한 침묵 속에 잠겼습니다. 어제의 기운이 아직 남아 있었고 사람들은 어깨 너머로 조심스럽게 순옥의 가게를 훔쳐보았습니다. 그러나 순옥은 언제나처럼 조용히 생선을 손질하고 있었습니다. 양지회는 아무런 예고도 없이 철수했습니다. 장 대표의 결정이 내려졌다는 소문은 금세 퍼졌고 상인들은 놀라움과 안도의 한숨을 동시에 내쉬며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누군가는 물었습니다.
도대체 누님 무슨 말을 한겨?
아무도 그 대답을 알지 못했지만 모두가 직감했죠. 그 자리를 지켜낸 건 단지 회칼이 아니라 누님의 이름과 존재감이라는 것을. 시장 어귀의 순댓국집 할머니는 말했습니다.
세상에 땡초 누님 무시했으진 몰라도 자갈치는 안 그라요. 우리에겐 누님이 법이고 평화고 자존심이라.
그리고 순옥은 그 모든 말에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정갈하게 회를 썰고 지나가는 아이에게 남은 살점을 쓱 건네며 말했습니다.
많이 묵고 가래이.
며칠 뒤 시장에는 다시 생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떠났던 노점이 하나둘 문을 열고 휴업했던 가게도 다시 불을 밝혔습니다. 새로 들어온 젊은 상인들은 순옥에게 먼저 인사를 건넸고 옆집 아주머니는 막걸리를 들고 와 말없이 잔을 채웠습니다. 순댓국집 할머니가 말합니다.
땡초 누님이 그날 없었으면 우리 다 당했지예.
순옥은 아무렇지 않게 전어를 썰며 말합니다.
칼은 원래 사람 살리는 데 쓰는 기라.
시장은 알게 모르게 다시 규칙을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소문난 땡초집 옆에선 조용히. 누님 지나갈 땐 인사 한번. 생선 날 때는 땡초 누님 손 보고 고르라. 어느 날 한 할머니가 손자의 손을 잡고 순옥의 가게에 왔습니다.
이 아이 회 쓰는 거 배우고 싶다 카이. 땡초네한테 배우고 싶다네.
순옥은 칼을 내려놓고 아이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이 칼은 말이야 생명 만지는 기라. 함부로 놀리면 안 된다.
몇 달이 흐르고 시장은 여전히 분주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마음에는 어쩐지 더 여유가 생겼습니다. 순옥은 여전히 새벽 다섯 시에 가장 먼저 문을 열고 마지막까지 불을 끄는 사람이었습니다. 가끔 티비에서 조직 이야기, 칼부림 뉴스가 나올 때면 그녀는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세상은 안 변했구만.
자갈치 시장 한편 묵묵히 생선 손질을 이어가는 땡초 누님. 누군가의 눈엔 그저 칼잡이였을지 몰라도 이곳 사람들에겐 가장 단단한 방패였습니다. 그리고 그 진심은 자갈치 시장 어귀를 지나 또 다른 누군가에게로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녀의 전설은 시장 구석구석에 살아 있습니다. 아이들이 지나가며 인사하고 젊은 상인들이 회칼을 잡을 때마다 말합니다.
이건 누님 방식대로 해야지.
누군가는 잊힌 이름이라 했고 누군가는 무서운 전설이라 했습니다. 그러나 자갈치 사람들에게 그녀는 그저 땡초 누님이었습니다. 붉은 문신의 손맛. 지금도 자갈치 시장에선 그 이름이 조용히 울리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다음에 또 다른 놀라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